다 다르게 생겼고 너무 지금 눈 위로 치켜뜬 거 너무 내가 회상한 것 같아.
신기하다. 아, 몸을 보고.
얼굴보다 몸이 중요해지는 시기가 도래할 것이. 일방적으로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는 것 같거나 혼자 썸을 타는 것 같을 때 약간 거절하는 방식 같은 거 있어요?
좀 단호하게 말했던 것 같아요. 그냥 사실 그대로. 그냥 팩폭을 날렸던 것 같아요.
아,
근데, 근데 나를 좋아한다고 얘가 말을 하지 않았는데
음.
그냥 뭔가
먼저 내가 미안하지만 난 널 좋아하지 않아 이럴 수 없잖아.
그래서 난 약간 썸이 일방적인 것 같으면 연락 텀이 길어지는 것 같아요. 막 한 열두 시간에 한 번 답장하고 그리고 막,
음.
음,
아, 나 잤어. 막 이러고 이십사 시간 뒤에 막 이러고.
얼마나 잔 거야?
아니면 이상형 물어볼 때 반대로 얘기하기. 예를 들어서 피부가 좀 까무잡잡한 사람이면 음, 나는 우유같이 하얀 남자가 좋아 막 이러고 뭐 쌍꺼풀이 없는 남자면 어, 난 눈이 똘망똘망한 남자가 좋아 이런 식으로 일부러 약간
아,
음.
반대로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직접 얘기하는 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 사람이 나한테 고백한 것도
음,
어,
아닌데
음,
갑자기 하기가 뭔 소리 하는 거야?
갑자기 그럼 그 사람이 나 너 좋은 적 없는데? 막 이러고
이러면서 나 여자친구 있는데? <laughs> 이러면.
나 원래 모든 사람한테 친절해 이러면 내가 할 말이 없으니까
음,
음.
약간 돌려 돌려 튀어나오는 것 같아.
그리고 난 좀 친구로 잘 만드는 것 같아. 생각해보니까.
음.
아, 그럼 이- 지금 현재 있는 남사친 중에 날 사랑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.
음.
아니, 그런 게 아니라, 아, 그런 게 아니라 뭔가 이성적으로 접근했던 사람을 그냥 그 친구의 바운더리로 그 사람이 생각할 수 있게 좀 그냥 자연스럽게 잘
어,
어? 궁금해, 궁금해.
만들었던 것 같아.
어떻게 이렇게?
그 팁이 있나요?
아, 막 그런 그럴싸한 팁은 아니고 그냥 뭐 연락 텀을 길게 하고 밥을 먹자 이러면 아, 그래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명이서 먹는 약속으로 만들어
음,
아.
버린다거나 약간 데이트하려는 식으로 뭐 이때 뭐 저녁 괜찮아 이런 식으로 하면 막 꼼장어 국밥 막 이런 <laughs> 이런 거 보내서 먹는다거나 어 그냥 아예 그런 식으로 하고 막 아우 막 야 이런 식으로 하고
아. 약간 좀 좀 털털하게? 아. 아.
좋은 친구로 그냥 서로.
이성으로 안 보이게 어 이성으로 안
음.
근데 그거 완전 꿀팁이다.
보이게끔.
근데 오히려 그런 털털한 모습에 반하면?
근데 그럴 수도 있을 것
어, 얼굴도
바로 내가 줬던
같아. 어, 인간적이기까지 하고.
예쁜데, 어, 얘는 나한테 막 오마카세 가자 안 하고 국밥집을 가자 안 해?
어, 남자들 또 그런 거 좋아하니까 어, 이 여자야 이러면서.
나 너무 설레. 어, 그러니까. 그래서 아직까지 사실 마음을 품고 있는 거 아닐까?
맞아.
그럼 어떡해?
조심해, 조심해.
국밥집에서 만났는데 재밌으면 만나볼 수 있는 거고.
오,
그치.
음,
그냥 어느 한 포인트에 꽂히거나 같이 있을 때 너무 재밌으면 다른 건 안 보이는 것 같아.
음, 근데 나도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음, 음,
같이 있을 때 티키타카?
재밌는 거, 어, 어, 맞아요.
어, 같이 있을 때 숨만 쉬어도 재밌는?
재밌으면 끝이야.
대화, 대화가 잘
어, 어,
어,
통하고 새벽까지 얘기를 해도
음,
어,
뭔가 밤새도 괜찮은?
응.
응.
근데 빨리 집 가고 싶은 사람들도 많잖아요.
맞아.
어, 맞아, 맞아,
<laughs> 빨리 집에
<laughs>
맞아, 맞아.
가고 싶은, 그러니까
그건 난 안 돼.
빨리 집 가고 싶은
빨리
아무리
사람.
졸리고.
잘생겨도.
음.
이상형 볼 때 외적인 건 많이 안 봐요?
근데 안 본다고 하는데 만난 사람이 다 똑같이 생겨가지고
어,
오.
사, 다 그 똑같이 생겼어요.
어떤 특징이 있어요?
약간 다들 놀랄 정도로.
다 모아놓으면 서로 어 뭐야?
다, 다 위에 선조가 똑같은 거지. 다 같은 조상에서 뻗어나온.
나는 얼굴 이상형이 없고 그냥 웃긴 사람이 좋아.
아 진짜?
진짜.
그러면 외모의 그 갭이 엄청 많이 차이나? 그동안 만났던 사람들 중에?
어, 다 다르게 생겼고 다 다르게 생겼고 너무 지금 눈 위로 치켜뜬 거 너무 내가 회상한 것 같아.
신기하다.
티났지?
스, 스쳐 지나가는 그
와 지금 슈르.
내 님들.
남자들.
그리고 그냥 진짜 웃기고 재밌고
음.
음, 그럼 외모도 많이 안 봐?
안, 그러니까
아니, 볼 것 같아.
아니, 그러니까 외모를 어떻게 생겨야 잘생겼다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내 눈에 괜찮아 보이면 다
응, 그치.
그래도 키는 좀 볼 것 같은데 본인 키가 크니까.
키도 키도 딱히 안 봐.
어, 진짜.
키도 딱히 안 봐. 그냥 키를 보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키가 크지 않아도 나와 있을 때 불편해하지 않으면 난 괜찮아.
어.
근데 보통 남자 쪽에서 불편해하는 경우가 더 많아서 근데 이
오.
음,
사람이 불편해하거나 나를 부담스러워하면 그건 이제 이 사람이 키가 작아서 싫은 게 아니라 나도 같이 불편해지잖아. 그래서 안 만나게 되고
음.
음.
이 사람이 아무렇지도 않으면 나는 상관이 없어.
어, 그럼
그래서
어.
승현이보다 키 작아도 괜찮아?
응.
오.
오.
오, 신기하다.
그래서 난 그냥 진짜 웃기고 재밌고 나랑 잘 맞고 내가 어딘가로 떠나고 싶을 때 그냥 가, 갑자기 같이 가줄 수 있는 사람.
아.
아, 대박.
그럼 그러면 각자 막 이거는 진짜 싫다. 절대 허용할 수 없다 이런 거 있어?
나 허세.
자존감이 없는 거? 왜냐면 자기 자신을 사랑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나를 사랑할 수
음,
그치.
있지? 하면서 자신감이 떨어지면서 서로의 관계도 엉망진창이 되는 느낌.
음,
음.
음.
꿈이 작은 사람이 싫어.
어.
아.
나 약간 야망남이 좋아서.
아.
아.
근데 그게 멋있어 보이지.
어, 자기 막 직업에 대한 욕심이랑 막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, 음, 난 그냥 소소하게 인생 살다 죽는 게 꿈이야. 이런 그런 매력이 안 느껴지는?
어.
그리고 대화가 끊겨버리는 거?
음,
음.
끊겨서 내가 갖다 테이프 붙여도 또 끊기고 또 붙여도 또 끊기고 이러면 난 재미없어서 연애 못하겠어.
그치, 그치.
음.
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.
티키타카 대화.
나는 남자 볼 때 약간 신체 <laughs> 강화도를 좀 보는 것 같아.
근육만.
강화도요?
약간 그러니까 남자는 피지컬이 좋아야 된다라는 생각이 좀 있어서.
아, 너무 웃겨.
근데 그게 꼭
음,
강화도래?
그게 꼭 막 머슬 대회처럼 좋아야 된다는 건 아닌데, 그러니까 어느 정도 운동을 조금은 하는 몸이
음. 듬직하게.
음. 나도 나.
좋은 남자. 왜 같이 길 가다가 깡패 만나면 내가 지켜줘야 될 것 같거나 이러면 안 되는?
아.
옛날에 <laughs> 언니들이 나한테 정윤아 나이가 들면 얼굴보다
음, 맞아, 맞아.
아, 몸을 보고.
나도 막
몸이 중요해지는 시기가 도래할 것이다.
나이가 들면 허벅지 굵은 남자를 좋아하게 될 거다.
음.
막 나도 이런 소리
어, 정윤아
갑자기
들은 적
하체를 어
이게 무슨 대화죠, 여러분?
나도 있었어.
정윤아 어렸을 때는 얼굴이 단 것 같지 나이가 들면 얼굴 말고 다른 데도 보게 될 것이다 이랬을 때 이해가 안 가는데 지금은 이해가 간다.
어. 강화도 조, 강화도 조약.
그 이해가 안 갈 수 있지만 이 년, 이 년 뒤쯤부터 이해가 갈 것이다.
아, 정연 언니랑 사귀려면 강화도 조약을 이제 맺고.
강화도 조약을 맺어야.
그러니까 강화도가 백일 필요는 없지만
너무 신박한 표현이야.
어, 신, 신체적인 그 외모를 볼 때 그 얼굴만 보는 게 아니다.
너무 좋아하는데? 너무 웃겨.
아니, 아니 근데 사실 아닌가? 나는 스물한 셋넷까지는 안 봤는데 그냥 오로지 그냥 얼굴이 잘생기면 좋다였는데 지금은 얼굴이 좀 못생겨도 몸이 듬직하면 아 이건 내가 순화해서 이제 직업이
얼굴. 강화도, 아.
그러면
직업이 아나운서다 보니
아니, 그러면 손잡을 때 약간 팔뚝도 한번 대충 만져보고 사귀는 건가?
아니 근데 그거 안 만져봐도 대충 이렇게
난 존재할 수 있다.
저, 저는 완전 no.
존재할 수 있다 없다? 절대 안 된다.
어, 그러니까 원래는 안 된다였는데 이제 나이를 먹다 보니까 아 그냥 이제 어, 그러니까 약간 남자가 남자가 돼야 되나?
<laughs> 자꾸 나이 얘기가.
<laughs> 이런 생각도 하면서 아 그냥 뭐 남자도 친구할 수 있지 이런
맞아.
음.
생각이.
아, 지금은 친구지만 미래에 어떻게 될지는 절대 장담할 수 없다? 난 약간 이런 생각?
그리고 연인이 생기면 알아서 안 만나지 않나?
음.
응.
그게 막 예의지 않나?
근데 만나는 사람도 있고 이거 허용을 해줘야 된다.
맞아.
이거를 허용을 해야 만날 수 있다는 사람도 되게 많더라고. 어.
어,
아니, 나는 만나라 상관없다 하는데 나중에 얘가 선을 넘거나 아니면
어,
음.
내가 그걸 신경, 그러니까 내 신경 포인트를 벗어난다 하면 너 만나. 근데 이거 아닌 것 같으면 나 너 그만 만날게.
음.
걔 계속 만나. 이럴 것 같아.
어.
근데 몰래 숨겨서 너가 모르는 일들이 벌어지면?
음.
나한테 걸리면 끝이지 이제.
저는 한 한 달? 한 달 넘어가면은 텐션이 풀리면서
음. 맞아요. 한 달.
음.
약간 더 이상 썸이 아닌 관계가 되는 느낌?
저도 세 번, 세 번 만나는 거. 만남의 횟수를 세 번 가져야지
음.
음.
어느 정도 골자를 파악할 수 있다.
텐션감이 떨어지면 썸이 더 이상 썸이 아닌 느낌? 그리고 약간 답답하지 않나?
음,
아, 나는 얘랑 이제 상상도 다 했고 손도 잡아봤고 그러니까 연애하는 상상도 다 했고 아, 만, 만나고 싶은데 <laughs> 그러니까 난 얘를 만나고 싶은데 맨날 만나서 밥만 먹고 영화만 보고 고백을 안 해.
음, 강화도도 파악했고.
빨리빨리 이제 진도를 나가야 되는데 손도 잡고 팔짱도 끼고 둘이 데이트도 가고 해야 되는데 여기서 어, 뭐가 언질이 없다 이러면 난 너무 답답할 것 같은데.
어, 어, 음, 맞아. 어, 맞아. 한, 한 달도 약간 내가 진짜 당장 얘가 좋으면 길 것 같고 세 번 좋은 것 같아.
안 돼. 안 돼.
까먹을 것 같아요. 그 얘랑 얘기하면 얘가 까먹고.
아, 그리고 귀찮아서 썸을 여러
어, 어,
나도 귀찮아서.
명, 음,
어. 시간이 아까울 것 같다.
어,
음,
그러니까 한 명한테 투자하기에도 바빠 죽겠는데 어
힘든데, 어,
음,
만약에
굳이 여러 명.
시간이 없다.
탈 거면 하나 정리하고 또 두 번째랑 한다.
어.
어.
너무 소모, 너무 소모가 커.
순차적으로 해라.
음, 시간과 감정 소모가 커서 귀찮다. 썸의 기준은 설레어야 된다.
응.
연락이 많이.
어, 연락을 다른 사람보다 많이 하고 좀 설레어야 된다.
어, 어, 맞아.
계속 그 사람이 궁금해야 한다.
궁금해야 한다.
손을 한번 잡아봐라.
<laughs> 그 다음에 썸의 기간은 한 달?
그다음에 기간.
세 번 만나기, 어,
세 번? 세 번?
뭐 사바사.
어.
음, 이건 사바사다.
사바사.
세 번 만나야 되는 사람도 있고 어쨌든 너무 길어지면 안 된다.
어,
그 다음에 남사친 여사친 있다 없다.
있다.
그러니까 되긴 하는데 굳이 싶다.
음,
뭐 선은 잘 긋자.
어, 어,
어.
음,
음, 저도 저도.
어,
있긴 하나 약간 조건부 친구
어,
어.
음.
느낌이다.
절대 친구 이런 건 없다. 남녀 사이에 무조건 얘랑은 친구야 이런 건 없다.
아, 음, 아, 썸 탈 때 스킨십 <laughs> 손은 잡아봐도 된다. 손을 잡아서 어,
잡아봐라.
아, 잡아봐라.
손을 잡아서 설레나 안 설레나 확인해야 된다.
어.
확인해라.
아, 오케이. 손을 잡아봐야 된다.
그다음에 썸 여러 명 동시에 안 돼.
아니.
그렇게 결론.
와. 큰 마무리.
끝.
안녕.